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우리 일상생활 속 매우 깊숙하게 들어와 있는 것이 휴대폰입니다. 휴대폰을 통해서 개인적인 연락도 주고받고 업무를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직접 은행에 가지 않아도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은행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로그인만 하면 계좌 조회, 송금 업무 등 필요한 금융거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휴대폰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만큼 우리가 반드시 잘 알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내용들도 많아집니다. 설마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누구나 겪을 수 있으니 지금 안내드릴 내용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나라 2300만 가입자를 보유한 통신사가 있습니다. 바로 SK텔레콤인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해당 통신사를 이용하는 분들 많이 계실 줄 압니다. 저도 SK텔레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최근 해킹 사고가 발생했죠. 계속 발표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해당 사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해외 IP를 통한 해커의 악성 코드로 인해 SK텔레콤 유심 서버가 공격당해서 가입자의 정보 유출 정황이 확인되었습니다. 가입자의 전화번호, 고유 식별번호 등 유출 가능성이 파악된 것인데요. 3대 통신사 중 가장 많은 가입자를 보유한 만큼 2차 피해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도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휴대폰 해킹하면 가장 걱정하는 것이 휴대폰 속에 저장되어 있는 중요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것인데요. 계좌번호, 비밀번호, 주민등록번호 등 명의 도용되어 자신도 모르는 사이 비대면 계좌가 개설되고 대출이 발생하는 등 재산과 관련된 피해를 가장 걱정합니다. 그래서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 등 비대면 금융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유심에 관련된 피해에 대해서는 많이 접해보지 않으셔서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발생한 유심정보 유출 사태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2차 피해를 걱정하는 이유는 유심복제 피해가 실제로 발생하면 생각보다 피해 규모가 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심은 휴대폰 안에 있는 손톱만큼 작은 칩인데요. 유심이 복제되면 일어날 수 있는 피해는 생각보다 큽니다. 가장 간단하게 생각하면 휴대폰으로 은행 앱 로그인 많이 하시죠? 은행 앱도 해킹될 수 있습니다. 금융인증, 비밀번호 초기화, 계좌이체 등이 가능하며 결제 피해로 인해 수십만 원의 요금 청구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조차 모르기 때문에 피해 규모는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유심 안에는 나라는 사람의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유심을 복제하고 다른 휴대폰에 꽂아서 사용하면 내 휴대폰처럼 똑같이 인증을 받고 M 로그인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최근 사태가 발생한 후 이와 같은 2차 피해가 혹시라도 발생하진 않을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인데요. 다음 내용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유심정보 유출로 인해 피해를 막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인데요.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입자 본인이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유심정보 유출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유심보호 서비스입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SK텔레콤의 유심보호 서비스는 가입자라면 신청하면 누구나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지만 꼭 신청을 해야만 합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유심에 안심 기능을 설정해서 무단 기기 변경을 차단하고 해외 로밍을 제한하는 서비스입니다. 유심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만약 누군가가 내 유심을 복제해서 다른 휴대폰에 꽂아도 통신 자체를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다른 사람이 무단으로 내 유심을 사용할 수 없도록 차단합니다. 유심을 복제해서 나도 모르게 휴대폰을 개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유심 보호 서비스로 예방되는 또 다른 보안 기능은 분실 또는 도난 시 부정 사용을 예방하는 기능입니다. 해외 로밍 사용을 제한하는 것인데요. 해외에서 음성, 문자, 데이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도록 설정합니다. 이렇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유심보호 서비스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는 휴대폰의 T월드 앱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 본인이 기존에 데이터 로밍 무조건 차단 서비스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이 서비스를 먼저 해지를 해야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앱을 통한 서비스 신청이 어렵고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다음 방법을 이용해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SK텔레콤 휴대폰으로 지역번호 없이 114로 전화를 하시거나 02-1599-0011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화도 어려우시다면 SK텔레콤 지점 및 대리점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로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 없기 때문에 원하실 경우에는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단 유심보호 서비스를 신청하게 되면 해외 로밍이 전면 차단되기 때문에 해외에 자주 나가시는 분들의 경우는 이런 점들을 잘 고려하셔서 신청 유무를 결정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예 유심 자체를 교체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4월 28일부터 모든 가입자를 대상으로 SK텔레콤에서 유심을 무료로 교체해드린다고 합니다. 4월 28일 오전 10시부터 자사 고객에게 유심을 무료로 교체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유심 교체를 희망하는 분들의 경우는 전국 티월드 매장과 공항 로밍센터에서 교체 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4월 25일에 유심 교체를 받았는데요. 4월 28일 이전에 유심 교체를 받아서 비용이 발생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별도로 발생하는 비용 없이 유심을 교체받았습니다. 가까운 티월드 매장에 신분증과 휴대폰을 지참해서 가시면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유심을 교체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심을 교체하면 다음과 같은 문자가 휴대폰으로 발송됩니다. 유심카드 금액 7,700원 이월 청구 예정입니다. 라는 문자인데요. 문자는 이렇게 왔지만 실제로 청구되지 않으실 거라고 안내받았습니다. 4월 28일부터 무료 유심교체 발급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하는데요. 19일부터 27일까지 자비로 유심을 교체한 고객에게도 소급 적용되어 고객이 이미 납부한 비용에 대해 별도로 환급한다고 합니다. SKT 통신망을 사용하는 알뜰폰 고객도 있는데요. 알뜰폰 고객도 동일하게 무료 유심 교체 발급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며 관련된 내용은 추후에 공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유심보호 서비스를 가입하는 방법이 있고 유심을 교체 발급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두 가지 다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심보호 서비스는 전화나 앱 또는 지점 방문으로 가능한데요. 유심교체 발급 및 유심보호 서비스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